아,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와이메아 비치입니다. 와이메아 비치는 전 세계의 가장 아름다운 비치, 음, 몇 군데를 꼽으라면은 한 군데이기도 한데요. 음, 그 이유는 이제 제가 그 비치 쪽 앞을 이제 찍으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구 쪽에 들어오는 데는 이제 비치볼 저렇게 놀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이제 쭉 내려가고 있는데, 어, 하와이가 지금 오월 말 정도인데도 비치가 원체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바쁘지 않게, 어, 사람들이 바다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치 앞쪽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면 이렇게 보이시죠? 네, 와이메아 비치입니다. 비치만, 비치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이메아 비치 앞쪽에 지금 모래 위에 지금 서 있는데요. 지금 와이메아는, 어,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그 바다와 함께 모래사장이, 모래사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어, 뭐 운동하기, 저는 이제 운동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여기서 이제 모래, 어, 바다에서 놀다가 또 올라와가지고 이제 좀 뛰기도 하고, 음, 살살 뛰기도 하고, 저 끝쪽으로 보이시죠? 예, 저 끝쪽까지 이제 가게 되면은 이제 한참 운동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면은, 자, 저기 보이는 저쪽 끝에 그 한 돌이 큰 게 하나 있을 거예요. 바위인데 거기에 이제 많은 젊은이들이 올라서 그 점핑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놀기 좋아하는 젊은이들 있죠. 예. 그래서 줄을 서고, 지금 성수기 때는 뭐 줄 서 있는 거 봐가지고 제가 보니까 뭐 한 수백, 수십 명에서 백 명 이상 이렇게 올라가서 막 놀고, 그 다음 바위 위에서 점핑해가지고 내려오고 뭐 참 즐겁게 놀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 와이메아 비치는 또 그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치로 소문나 있잖아요. 지금 뭐 누구 얘기로는 뭐 가장 아름다운 비치가 어디냐 전 세계에서 그러면 와이메아 비치라고 그렇게 알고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도 아름다운 비치를 많이 예, 접해봐서 어, 일 등까지는 아니어도 십 위 안에는 들 정도로 그 비치의 그 느낌이 조금 남다르지 않나. 그리고 저 물도 어, 오늘 좀 날씨가 그렇게 맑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그, 그 에메랄드 색깔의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어, 오늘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좀 식사할 때는 조금 흐려서 비치에 나가면 어떨까 했는데 역시나, 어, 역시나 또 이렇게 환하게 빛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돌면 또 반대편은 이렇게 또 다른 색깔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자, 야자수와 함께 산도 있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길이 있고 그 길을 건너면 또 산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뭐, 어, 트레킹하기도 좋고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와이메아 비치에 파킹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오셔야 되는 게 조금 일찍 오시면 여덟 시나 아침 여덟 시나 아홉 시? 아홉 시 좀 늦을 거예요. 예, 성수기에 보통들 놀러 많이 오시니까 제 생각에는 여덟 시나 일곱 시 반에 와서 파킹을 하시면 parking lot이 좀 있고요. 주차장이 많지가 않아요. 여기가. 어, 한 수백 대는 돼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백 대 이상밖에 못 되는 곳이라 그래서 일찍 와서 자리를 잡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항상 오면 파킹 때문에 조금, 어, 고전을 하는데 오늘은 좀 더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지금, 어, 혼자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이는 곳은 와이메아 비치. 아름답습니다. 에메랄드 색깔의 바다가 보이죠? 저기 하늘도 제가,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게 그 바다 보이시죠? 바다에서, 어, 모래가 이렇게 언덕처럼 이렇게 위로 좀 쭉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놀이하기가 되게 재밌고요. 네, 걸어서 이제 이렇게, 어, 조금 이제 이 제가 지금 서 있는 데는 바다에서 모래 위로 좀 올라와서 이렇게 위쪽에 지금 있는 거죠. 찍으면 이제 이렇게 되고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아름다운 와이메아 비치, 예, 가까운 쪽에 저도 지금, 음, 한참 걸어서 내려왔고요. 자, 밑에 바로 보이는 데가, 어, 파도 치는 거 보이시죠? 네, 바다입니다. 여기는 이제 하와이의 원주민들이 사랑하는 비치이기도 해서, 어, 원주민들이 주로 <clears throat> 많이들 오셔서 가족과 함께 놀고요. 저기 앞쪽에는 또 개. 제가 빅 아일랜드에서, 뭐 요즘 빅 아일랜드 뭐 킬라우에아 그 산이 그 화산 폭발이 돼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카톡으로 빨리 거기 탈출해야 되지 않냐, 위험하지 않냐 막 이렇게 걱정들 많이 하셨는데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저는 어, 빅 아일랜드는 여기서 비행기 타고 한 시간 가야 되고요. 저는 지금 어, 하와이 어, 다른 곳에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오늘 온 그 와이메아 비치 너무 아름답고, 어, 더 해가 좀 있었으면 어, 에메랄드 빛이 나는 이 아름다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치 텐 안에 드는 와이메아 비치를 더 아름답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조금 안타깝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데가 어, 밑으로 어, 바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바다 이 물이 파도가, 자, 파도가 굉장히 시-, 세게 팍 치면은 제가 서 있는 여기까지 지금 다리 위까지 올라와요. 네. 예. 그렇지만 여기서 서핑 타는 사람은 스탠, standard 보, standard board up이나 뭐 서핑 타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물놀이 하기 재밌어요. <laughs> 저는 그냥 어, 조그만 바 하나 가져와 가지고, 예, 물놀이 하고, 어, 여기 모래를 쓸려 가지고 이게 언덕 같은데 이렇게 씩 하고 올라오면, 어, 누워 있다가 이제 뭐, 어, 샌드위치 하나 먹고, 어, 왔다 갔다, 어, 그렇게 합니다. 이 아름다운 와이메아 비치를 이제 제가 이제 이사를 하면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당분간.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은 있는데, 제가 이제 집이 완성이 되면 다시, 에, 다시 오는 걸로 하고, 예, 아쉬움을 뒤로 하고 와이메아 비치 오늘 마지막 그 그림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와이메아 또 만나자. 오케이. 바이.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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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